여기는 서초구 양재동 매헌 시민의 숲인데요. 여긴 진짜 공기부터 다르네요. <laughs> 여기 진짜 시원하다. 숲이 참 좋지? <laughs> 나 요즘 이 책 읽어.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. 내용이 좋더라. 같이 볼래? 차 소리도 조금 들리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새소리 들리는 곳 진짜 흔치 않지 않아? 어, 저기 봐. 청설모야? 진짜 귀엽다. <laughs>
저 청설모는 진짜 빠르고 민첩해. 이 동네가 다 자기 집인 것 같아. 자, 청설모랑 기념사진 찍자. 우리 이제 더운데 시원한 거 마시러 갈까?
미안한데 회사에 급한 일 생겨서 먼저 가봐야 할 것 같아.
알겠어. 잘 들어가 봐. 햇살도 좋고 바람도 선선하네. 그냥 좀 이렇게 쉬고 싶다.